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BLnY 유선 다이나믹 마이크 BLnY 엠씨 일팔공공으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만 팔천팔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혼합 색상의 멋진 디자인까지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컴스 유선 고감도 다이나믹 마이크 이피일칠칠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음질을 자랑하는 이 마이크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돋보이게 해보세요. 지금 바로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엑토 유선 RGB LED 스탠드 마이크 MIC 이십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각도 조절과 다채로운 RGB LED 효과로 더욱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방송과 녹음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마타스튜디오 C ten USB 콘덴서 마이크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구백 원에 선명한 음질로 당신의 콘텐츠를 더욱 빛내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앱코 MP50 게이밍 마이크 만 천사백 원으로 득템하세요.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음질을 제공하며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췄어요.